사람을 찾습니다. 제주 북제주군 출신 김정순 또는 옥순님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다시 한번 간절히 불러봅니다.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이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김정순 혹은 옥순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당신을 지금도 마음속 깊이 그리워합니다. 서울 장승배기. 그곳의 봉제 공장에서 우리는 처음 인연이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재봉틀 소리 속에서 일하며 서로의 힘겨움을 알아주던 그 시절, 그때 당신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포항에서 우리는 헤어졌습니다. 아무 말도 아무 약속도 남기지 못한 채 그렇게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그땐 서로 미숙했고 그만큼 아쉬움도 컸습니다. 지금에서야 그때의 미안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아는 김정순님의 고향은 제주도 북제주군입니다. 오빠분은 신제주 터미널 앞 중앙시장에서 주방잡화점을 운영하셨고 부모님은 밀감 농사를 지으셨다고 했죠. 그 이야기가 아직도 제 기억에 생생합니다. 당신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김진섭이라고 합니다. 김정순 씨 꼭 만나보고 싶습니다. 찾는 사람 이름은 김정순 또는 옥순. 지금쯤이면 나이 오십칠 세에서 오십팔 세 정도 되었겠지요. 당신을 기억하고 당신을 그리워하고 당신에게 미안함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이 여기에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 혹시 김정순 씨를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김진섭입니다. 공일공 오오칠삼 공오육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말 간절히 다시 한번 뵙고 싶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고향은 제주도 북제주군, 이름은 김정순 또는 옥순, 연락처는 김진섭 공일공 오오칠삼 공오육이입니다. 사람 찾기 운동 사람을 찾습니다. 굿뉴스 지엔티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는 이 소중한 만남을 다시 이어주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